용산에는 주한미군부터 각국 대사관까지 외국과 관련된 많은 시설이 있습니다. 그만큼 외국인도 많은데요. 하나라도 더 한국을 알고 싶어하는 외국인들을 위해 한국어로 노래를 배워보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김국희기자입니다.
신나는 음악 소리가 가득한 강당. 강사의 구호에 맞춰 열심히 노래를 따라 부릅니다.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은 다름 아닌 외국인. 생김새나 옷차림은 제각각이지만 한국어라는 공통된 언어로 함께 노래를 부릅니다. 이 가운데 노래 실력을 선보이겠다며 자발적으로 무대 앞으로 나오는 사람들로 강당 안의 열기는 한여름이 된 듯 뜨거웠습니다.
한국말을 일본어하고 너무 발음이 달라서 아, 특히 받침이라고 하는 거, 노래로 하는 거 너무 어려워, 어려운데 에, 또 한국어로 노래하면 너무 에, 즐거워요.
이번에 열린 노래교실은 한국어로 만나는 세계인이라는 주제로 용산에 거주하는 외국인을 위해 열렸습니다. 한국어 노래 배우기와 퓨전 국악 공연까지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이 자리에는 용산구 이태원과 이촌동의 글로벌 빌리지센터 한국어 수강생 백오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외국인들이 우리말 웅변대회도 하고 말하기 대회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 노래 같은 것을 접하고 하면서 함께 이렇게 어울리게 해서 이들에게 쉽게 한국말도 배우고 함께 쉽게 동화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한국어로 노래하며 한국 문화에 한 걸음 더 다가간 외국인들. 외국인들의 소통을 위한 자리로 용산구는 매년 한국어 노래 배우기 행사를 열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국희입니다.